안녕하세요. 수익형 부동산 소개하는 이우연 소장입니다. 오늘은 투자금 5천만원대로 인수 가능하고 월수익 426만원 창출되는 구미시 광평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입니다. 구미 국가산업단지 중 산업 1단지 배후에 위치하고 수익률 좋은 투자 매물입니다. 소개하는 부동산은 25년 9월에 리모델링 완료 후 임대 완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임대 수익 받아볼 수 있는 매물이며 지리적 이점으로 임대 수요가 많은 오늘의 매물 바로 만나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건물 상세 소개입니다. 소재지는 경북 구미시 광평동 792-129, 대지 면적은 113평, 건물 면적은 179평입니다. 주차 가능 대수는 11대, 건축연도는 2015년 2월에 사용승인 받고 리모델링을 마친 건물입니다. 건물 세부 구성은 원룸 6세대, 미니투룸 6세대, 투룸 3세대, 총 15세대로 잘 짜여진 세대 구성입니다. 해당 매물 리노베이션 된 방 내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수익구조 분석입니다. 예상 매매금액 10억 5천만원, 융자금 3억 8백만원, 보증금 6억 8,300만원입니다. 투자금 5,900만원으로 월 426만원의 수익이 발생되고 이자 공제 후 월 순수익은 300만원, 연순수익은 3,600만원 발생하는 수익률 61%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소개하는 매물 주변으로는 대단지 아파트와 홈플러스, 스타벅스 등 다양한 상권과 생활권이 밀집해 있습니다. 구미 IC가 차량 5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교통 접근성까지 확보된 좋은 매물입니다. 구미시 광평동 다가구주택은 국가산업 1단지를 중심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요와 수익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거와 투자에 적합한 구미시 광평동 수익형 다가구주택이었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정확하고 신속한 상담 가능합니다. 구미 수익형 부동산 전문 이우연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